오늘 본문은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심히 어두운 때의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믿음 좋은 남편 엘가나에게 조강지처 본처 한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남편과 아내, 남편과 아내는 대부분 성경에서요, 그리스도와 교회 관계를 이렇게 숨겨놓은 거예요. 남편과 아내, 그리스도와 성도가 서로 사랑함에도 한나는 자식을 낳지 못합니다. 해산의 진통을 할 수도 없었고 자식도 못 낳아요. 왜? 기도 응답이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하나님이 <clears throat> 못 낳도록, 응답 못 받도록 딱 붙들어 놓은, 태를 닫아 놓은 거예요. 제사장 나라 <clears throat> 이스라엘은 자녀가 없는 것을 말씀을 맡은 <clears throat> 거룩한 자손, 제사장의 사명이 끊어지는 것으로 해석하고 이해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손을 꼭 봐야 되는 거예요. 자손을 봐야 되는 거예요. 엘가나는 그래서 후처를 드리게 됩니다. 그 후처 이름이 브닌나였습니다. 본처 한나 이름은 은총을 입은 자, 은총을 입은 자. 브닌나는 이름의 뜻이 다산, 기름지다, 비옥하다. 브닌나는 그런 이름값을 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남편이 본처를 더 많이 사랑하고 여자들보다 더 잘해줬는데도 후처는 뭐 그냥 애기 위해서 후처, 후처 드렸는데 자고 나면 일 년 뒤에 쑥쑥하고 쑥쑥 출산더라. 다산의 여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다산, 비옥함, 기름짐 이름에 다 어떤 예언적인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한나는 은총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을 가졌는데 은총은커녕 <clears throat> 마라의 쓴물 꼭 저주받았고 비천한 사랑받지 못하는 여인같이 돼버린 거예요.
<clears throat> 남편이 잘해줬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가 성도들에게 갑절의 사랑을 베풀고 더 좋은 것, 은사와 하나님 체험과 여러 가지 영적 체험들이 많잖아요. <clears throat> 은사도 많고 그래요. 근데 더 애틋한 사랑을, 여자들보다 더 애틋한 사랑, 주님의 사랑이 막 느껴지는데도, 그런데도 그 서러운 마음 이 퍼센트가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자식만 있으면. 여러분 다 이러한 기도 응답 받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아킬레스건이 다 있지요. 네, 저도 있고 여러분도 있어요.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큰 섭리 속에 다 그걸 숨겨놓은 거예요. 가시를 다 넣어놓은 거예요. 안 그러면요, 기도 안 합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열심히 안 냅니다. 안 그러면 저도 이렇게 열심히 목회 안 합니다. 음, 가만히 있어도 다 되는데 뭐. 하나님 다 뜻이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브닌나는 자식을 많이 낳았으니까, 옛날에는 자식이 벼슬 아닙니까? <clears throat> 덕분에 시댁 어른들의 또 인정을 받으면서 뽐내는 거야. 마음이 살이 쪘어. 승리자의 우월감으로 우쭐댑니다. 자신은 이렇게 생각해요. 자기 정체성이. 나는 한나하고 달리 특별 은총을 받았어. 내가, 내가 이름이 은총이야. 이렇게 우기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특별 대접을 해. 나는 특별한 복을 받았어. 그래서 <clears throat> 애기도 하나님이 순풍순풍 많이 주잖아. 성경에 나와 있지 않냐고. 믿는 자의 자손은 음? 기업의 유업이라고, 상이라고. 나는 그래. 나는 이렇게 응답받았어. 나는 잘 됐어. 니는 뭐야? 니는 밤낮 기도하는데 되는 게 뭐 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반면에 불의한 재판장 앞에 한많은 과부 같은 한나, 죄로 기도합니다. 그, 그 애기 좀 달라고, 태를 열어달라고 죄로 기도하는데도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는데 어떡해. 하나님이 다 뜻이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럴수록 한나가 응답을 못 받고 돌파가 안 되면 안 될수록 브닌나는 한나를 다 모질게 구박하고요, 잔인한 말을 하고 가슴에 대못을 박는 말들을 하는 거예요. 네가 본체만 못하냐, 뭐 애기도 못 낳는 여성분 주제에 뭐 이러면서. 이런 건 집집마다 다 있잖아요. 회사마다 다 있고. 십육 절에 보니까 한나가 엘리 제사장에게 자기 신세 한탄을 하는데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다 하는지라. 요즘 전문 의학 용어로 말하면 스트레스가 꽉 들어찬 거야. 뚜껑 열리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라 애기 여러 명 낳는 동안 세월 합치면 어때요?
적어도 십 년 이상은 되지, 뭐 한 오 년 이상은 되지 않겠습니까? 오 년 동안 이런 소리를 계속 듣고 뺑 돌 것 같으면 자기는 애기 안 낳는데 한나는 계속 태가 쑥쑥 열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미치고 환장하는 거죠. 죽고 싶었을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홀리 바이블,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책인 성경에 왜 이렇게 뭐 삼류 싸구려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는 같은 이러한 여인들의 사랑 싸움, <clears throat> 이런 이야기를 말라고 성경에 기록해 놓았을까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브닌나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데 육에 속한 성도, 영적인 <clears throat> 어린아이와 같은 성도의 예표입니다. 속사람이 자라나지를 않는 거예요. 애기야, 애기. <clears throat> 겉으로는 어른이고 애도 여러 명 낳았지만 <clears throat> 세상적으로도 풍요롭고 뭐 그냥 아쉬울 게 없지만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받지 않는다 그럽니다. 성령 받았느냐고 물으면 성령의 능력 받았느냐, 권능 받았느냐는 말인데 <clears throat> 성령의 능력, 성령의 권능 받는 거 받지 않는다 그럽니다. 왜냐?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말라 그럴 사람 나는 아쉬울 거 없는데 말라 그래 기도하노, 말라 성령 충만 말라 구해. 믿으면 뭐 적당히 믿지 뭐. 할 게 많고 즐길 것도 많은데 비즈니스 하기도 좀 바쁜데 <clears throat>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다 그래. 알 수 없어. 비밀입니다. 신비입니다. 마음 성전 안에 그 장막 밖에 있는 사람을 들여봐도 모릅니다. 가려놨잖아요. 알 수도 없나니 <clears throat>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성령으로만 분별되기 때문이라. 말씀의 칼로 욕심이 할례되지 못한 욕심 속에 자기 생각, 자기 고집, 자기 편견, 자기 판단, 자기 감정, 자기 의지가 딱 들어앉아 있습니다. 그걸 말씀의 칼, 성령의 힘으로 확 찢어야 되는데, 수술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자기 생각, 자기 마음속에 딱 갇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한한 하늘의 어마어마한 무제한의 자원을 downloading을 못 받는 거야. 그러고서 딱 거기에 자기 각자 선악 지식 판단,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의 나무 열매에 딱 먹고 거기에 딱 있는 거야. 그리고 한평생 그래 가는 거예요. 너무너무 안타깝잖아요. 무한한 자원이 있는데, 무진장 자원이 있는데 <clears throat> 거기까지 정말 원통한 한많은 과부의 심정으로 그 가야 되는데 이게 못 가도록 방해하게 설계되어 있다고요. 하나님이. 불의한 재판장이 누굽니까? 공중의 권세 잡은 자지. 하나님은 가장 자비로우시고 좋으신 아버지고 우리한테 모든 무진장으로 주시고자 자식들한테 하는데 자식들이 이걸 <clears throat> 돌파하고 이걸 이겨내야, 이 불시험을 이겨내야 주게 돼 있는데 그러면 한나와 같은 부르심의 성도들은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요? <clears throat> 우리 교회에 이런 승리한 분들 많습니다. 구부능선을 넘어선 거예요. <clears throat> 지금 제가 구부능선 했던 분들 있잖아요. 몇 주 전에 교통사고 나고 코로나 걸리고 막 아프고 막 이래가지고 이게요, 어떤 돌파가, 어떤 역전이 일어나기 전에 제일 심각한 거예요. 에베레스트 산 제일 꼭대기 올라가는데 거기 뭔가 깔딱바위라고 있잖아요. 거기서 아이고야 안 됩니다 목사님 주저앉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 <clears throat> 사업적으로, 건강으로, 응답으로. 꼭 조금만 더 <coughs> 조금만 더 채우면 분량이 되는데 약간 미끄러지고 미끄러지고 삼수 사수 정도가 아니라요. 출애굽 일 세대들은요 사십 년 사십 수를 했습니다. 사십 년이란 것은 연단의 시간이, 인생 전체가 연단인데 이거를 십 대 때 딱 파악하면요 그냥 빛의 갑옷을 입고 갈 길을 밝히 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신나야 되는데 예수님들 하나도 안 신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아니. 그러니까 교회 와도 어때요? 교회 가자 그러면 그래 뭐 기쁨교회는 뭐 담임 목사 좀 까불고 뭐 연고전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러니까 온다 그러지만 대부분은요 그 얼굴 보면 계속 다닐 것 같지 않아. 왜? 얼굴 전도한 사람의 전도지가 이게 어뢰 꼴인데 하나도 안 행복한 것 같아. 그러니까 데려다 놔도 어때요? 그 사람이 사실은 하나님을 처음부터 만나지 않잖아요. 말씀으로. 사람 보고 오는데 그러니까 이게 갈수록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큰 기쁨의 좋은 생각과 마음과 감정으로 딱 지켜내면, 말씀대로 굴복시키면 반드시 역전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대각성, 대부흥, 대변혁의 사명을 우리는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악한 영들의 실체를 제대로 파악, 분별해야 돼요. 적들을 감지를 해야 되는데 이를 위해서 주신 아주 중요한 고급 군사 장비가 있어요. 바로 영분별의 은사라고 하는 영적인 레이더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영적인 레이더는 기본적으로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좋으신 아버지께서 모든 그리스도의 군사들에게 다 기본 장비는 하나씩 다 줬어요. 영분별의 은사 레이더, 기본 장비. 그게요, 요한일서 사 장에 답이 다 나와 있어. 기본 장비. <clears throat> 뭐냐? 아무리 그럴듯한 고상한 말과 이론과 세련된 매너와 돕는 신용을 해도요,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로 오셔서 <clears throat> 십자가에 나와 온 세상을 위하여 희생제물이 되신 것을 인정하지 않는 영들은 다 적그리스도의 영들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걸 모르니까요, 어디 성도들이 저 뭐 수련한다고 단전호흡 같은 데 가서 앉아있고요, 뭐 앉아가지고 여러 번 어 하고 그러면 우선 마음 편하죠. 그러나 그 인정하지 않잖아요. 그, 그 영적 분위기가 있는데 그 기도하지 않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거기 가서 우선 안식이 되니까 그리고 또 교회도 책임이 있죠. 이거를 정말 이 시대에 맞게 무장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전부 다 전신갑주를 입고 반드시 올해부터는 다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적그리스도의 영을 분별하는 기본 베이스입니다. 바울이 위대한 신학자요 지성인이 영성가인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그 말이 그 말입니다. 육체로 못 박힌 거예요. 희생양이 되신 거예요. <clears throat> 이걸 인정하지 않도록 앞으로 계속 이 공중의 배후에서요, 악하고 미혹의 영들이 광명의 천사로 이렇게 저렇게 온 세상의 모든 문화와 사상과 시스템을 그렇게 만들어갑니다. 거기 붙으면은 인센티브가 있고 거기 붙으면 유익하도록 <clears throat> 이와 같이 믿는 분들은 자꾸 고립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살 길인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진지를 구축해야 돼요. 쉐키나의 그 누구도 손댈 수 없는 하나님의 성령 영광의 영이 인을 쳐버려야 돼요. 표를 딱 찍어야 돼. 내 거야. 처음 익은 열을 손대지 마. 누가 손대려고 하잖아요. 세상에 높은 피종 손대려고 까불고 있어. 까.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인침받은 성령 인침을 받아야 되는데, 뭐 세상 즐겁고 좋으니까 그냥 이게 성령의 인침 받았어도 보증인데 점점 점점 이 성령이 소멸되죠. 그리고 어때요? 다 그냥 여기 따라가가지고 그냥 나중에 정체성을 분명히 표시해야 될 때가 옵니다. 표를 받잖아요. 사단의 인을 받아가지고 나는 니는 저 소속이거든. 이 둘 사이에 선택할 때 다 거기 휩쓸려 들어간다니까요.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맘몬신을 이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 마음이 성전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임함으로 영권, 인권, 물권이 풀어지는 자리까지 갈지어다. 영들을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clears throat> 이거는 기본적인 개인 장비고, <clears throat> 두 번째로 계속 <clears throat> 기도하고 말씀을 다 연구하고 하면요, 성령 충만해지고 말씀이 충만해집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내 안에 있는 마음의 집이 잘 지어져요. 흔들리지 않아요. 그리고요, 마음이 밝아요. 갈 길이 보여요. 그리고 즐거움과 평강과 기쁨과 계시와 능력이, 은사가 폭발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 되면은 점점 더 이 영분별의 은사가 어때요? 고도화됩니다. 예민하게 개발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명이 큰 사람들은요, 뭐 교회 정도도 환하게 이렇게 영분별되고 가문이나 또는 도시나 나라나 심지어 아주 세계적인 그런 하나님의 종들은요, 열방이 쫙 스캐닝이 돼요. 이게 레이더, 이 사드 있잖아요. 그것처럼 쫙 이렇게, 이게 영분별의 은사라는 이 고차원적인 거, 이런 차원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고차원적인 파수꾼들은요, 다 온 국민들이 잠들어 있고 뭐 성도들이 다 자빠져 자도 혼자서 깨어나요. 삼천만 아니 오천만 잠들었을 때 우리는 깨어. 옛날 학생운동을 다 불렀잖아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이 성령의 강권당해가지고요, 대공포화를 쏴요. 따발총 따따따따따따따따따. 주님, 이 나라를 위하여, 이 세상을 위하여, 기쁨의 교회를 위하여, 도시를 위하여, 우리 가정을 위하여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방언이네. <laughs> 그러면 막 시커멓게 막 이렇게 제가 우울증 걸릴 때 막 느꼈잖아요. 이게 파쇄되는 역사가 나타나요. 임상을 해보시라니까. 그게 뭐 눈에는 안 보여도요, 여러분이 이렇게 한 시간, 두 시간에 막 이렇게 일단은 물리쳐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의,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분위기나 파장이나 아우라라고 할까요? 아로마라고 할까요? 그게 달라요. 근데 이게 안 되면요, 계속 계속 뭐 자기는 많이 하는데 계속 더 눌러요. 왜? 위협이 되는 거예요. 계속 더 누르면 어때요? 그러면, 그러면 어때요? 변신의 권사님 저 앞에 가지고, 목사님 우리가 있잖아요, 기뻐하셔야 돼요. 응? 응? 이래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혹시 이런 분들이 있다면 반드시 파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잔인하고 흉악하게 결박하는 그 결박이 파쇄될지어다. 삼손의 불탄 삼줄처럼 끊어질지어다. 여러분이 이게 전쟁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데 다들 공중으로 침투한다고요. 공중의 권세, 스텔스 기능을 갖췄기 때문에 <clears throat> 눈에 안 보인다고. 비행 기능을 갖춘 미혹의 영들이, 더럽고 악한 영들이 여러분 가정과 자녀와 여러분 마음을 가지고 쑥대밭을 만들고 결박하는 힘이 몰라서 못하는 게 능력이 없어서 못 풀잖아요. 힘을 빠지니까 이걸로 막 머리 다 잘라버리는데 우리 능력을 다 잃어버렸는데 이걸 영적 레이더로 여러분 먼저 포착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포착되면은 그 다음에 어때요? 사정없이 병 분별만 해가지고 안 된다고. 분별은 기본이고 그 다음에는 사정없이 마음으로 영으로 따따따따따따 대공포를 해가지고요, 완전히 편안해질 때까지. <clears throat> 여러분이 자녀들이 미국에 있습니까? 부산에 있습니까? 서울에 있습니까? 남편이 저 뭐 브라질 출장 갔습니까? 그러면 거기에 뭐 여러 가지 감, 성령 연계는 다 연결되지. 그러면 여러분이 거기에서 아, 힘든 일을 겪겠구나 이렇게 다 와야 돼. 그러면 따따따따따 해가지고 지원 사격을 해줘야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분이 미워도 다시 한번 박 목사가 별로 이쁘지 않더라도요, 따따따따 하면서 이게 다 이걸 공, 이 뭐라나 이 방어막을 쳐줘야 돼요. 방패기도를 해줘야 되는데, 아이고 뭐 그냥 그냥 그러니까 정말 소수의 우리 몇몇 이기필 권사 이런 은사를 받은 분들이요, 철야로 맨날 기도하잖아요. 그러면 또 어때요? 그냥 아유 적당하게 하지가 아닙니다. 너무너무 귀한 거, 이 교회를 지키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 중보기도 은사는 예수님 지금 중보 보좌에서 기도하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예수 여기 가장 귀한 하나님의 은사예요. 이건 기본 베이스예요. 아무리 많이 알고 전신갑주를 입고 진리의 칼을 들어도 기도하지 않으면 다 자빠집니다. 힘이 없는데, 핸드폰 파워가 없는데 어떻게 데이터가 downloading 됩니까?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사업장과 여러분 모든 생활전선을 누락질하는 원수를, 대공포를 쏘시기를 축원합니다. 입대포를 많이 쏘세요. 삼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 더 많이 쏘아야 될 때입니다. 다 털리고 있잖아요. 바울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 점거하고 있는 영적인 가나안 땅에 여리고성 같은 견고한 진을 사람들의 교만한 생각과 이론체계, 하나님 말씀에 순종 안 합니다. 오늘날 교회도 어때요? 자기가 순종할 수 있는 데까지만 순종하는 성도들이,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들이 점점 씨가 말라가요. 그러나 여러분, 이 자리까지 나아갈 때 여러분 지성소 예배자가 되고 빛의 갑옷을 입고 역전성이 일어나는 거예요. 보좌에서 결재가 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입술의 권세가 다른 거예요. 기도의 파워가 다른 거예요. 영권이 다른 거예요. 고린도후서 십 장 사 절 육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십시오. 시작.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많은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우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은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는. <clears throat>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우리가 그렇게 전도해도 안 되잖아요. 다 견고한 진지가 있는 거예요. 선교지 같은 데 뭐 천년, 이천년 <clears throat> 다른 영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이라고 그러는데 거기 가서 힘들죠. 그런데 여러분 가족들, 저희 집안도 지금 완전히 다른 집안을 제가 처음 믿었잖아요. 견고한 진이라고요. 이게 말로 안 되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여러분, 초강력 하나님의 무기가 있어요. 아멘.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과 감정의 견고한 진지를 파쇄, 분쇄, 무너뜨릴 수 있는 초강력 무기가 있다고요. 에브리 성도들에게 다 주어져 있어요. 아멘. 믿으십시오. 믿으십시오. <coughs> 바로 <coughs> 전능하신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 심령에, 영적 무기, 심령에 downloading 받아서 무제한으로 받을 수 있어요. 무제한으로 downloading 받아서 모든 견고한 진지들을, 이 하늘산 기도원의 이천석 목사님이 자주 썼던 용어입니다. 와장창 중창 주장창창 파쇄시킬 수 있는 열정적인 기도와 찬양입니다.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분량을 채우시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은 누구보다 더 많이 마음으로 영으로 기도하고 찬양했습니다. 왜? 너무너무 힘드니까 돌파하기가. 바울의 고난의 목록을 보세요. 그냥 앉아가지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말만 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앞장서서 제일 최전선에 나섰잖아요. 바울의 고린도후서 십일 장의 고난의 목록을, 그런데도 항상 기뻤어요. 범사에 감사했어요. 왜? 비밀을 알았던 것이죠.
기도와 찬양에 성령의 분쇄기에 넣어가지고 자신이 주님 섬기면서 또 사람들의 반대와 음모와 거짓말과 비난에 막 시달렸던 이 모든 쓴뿌리들, 상처들, 이걸요 성령의 기도의 분쇄기, 찬양의 분쇄기에 넣어가지고 다 가루로, 밀가루, 보리가루로 만드니까 성령의 바람에 우리가 싹 쓸려가고요, 다시금 구름 기둥, 불 기둥이 회복되면서 기도와 찬양이 올려가니까요, 하나님이 그래 바울아, 그것 때문에 네가 사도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감당하는 사도기 때문에 네가 이 고난을 겪어서 우리 바울 잘한다, 우리 바울 잘한다, 우리 바울 잘한다, 할렐루야, 우리 기쁨의 선수 잘한다, 기쁨의 선수 잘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계속해서요, 바울이 어느 정도까지 갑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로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자원이 무진장 무제한으로 downloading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영국의 롤란 알렌이라고 하는 선교학자는요, 이 바울은요 웬만한 목사 선교사들 십만 명이 하는 일들을 혼자 다 해냈다 그래요. 바울만 그러는 법이 있습니까? <clears throat> 우리도 지금 무제한 데이터 downloading 시대인데 무기를 사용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초강력 무기를 사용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이전의 경험과 지식과 체험과 모든 것들은 다 파쇄될지어다. 그리고 다 몰수히 전능하신 분 앞에 무릎 꿇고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아 복종시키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원통했던 모든 한나와 같은 세월들을 뒤집어야 돼요. 반드시 뒤집기를 축원합니다. 바울은 항상 평강과 기쁨을 빼앗기지 않았어요. 일 초도 방심하지 않았습니까? <clears throat> 한나도 원수로 인하여 원통하고 격분되었을 때에 하나님의 물을 토하듯이 마음과 생각을 쏟아붓다가 어때요? 입이 와라라라 이렇게, 그게 일종의 방언입니다. 혼의 마음의 생각을 뛰어넘어 술 취한 듯이 막 하니까 나중에 어때요? 이게 성령의 분쇄기에 막 기도의 분쇄기에 자기의 원통함과 서러움이 다 파쇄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다 가루처럼 날아가고요. 그 다음에 어때요? 성령의 술에 취한 것처럼 허라라라 막 이러면서 막 기뻐하고 술 취한 것 같으니까요. 그러니까 엘리가 어때? 그 정도 차원을 잊어버렸으니까 이 술 취했나? 사도행전 이 장에서 술 취한 것 같잖아요. 제가 지금 술 취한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게 술 취하지 않고 안 됩니다. 성령의 새술. 그러니까 여기 포항에 술꾼들 많지요. 다 이리 오라 그러세요. 오라 오라. 가장 좋은 포도주 다 여기 숨겨놨다. 다 오라 오라. 기쁨이 상실되니까 이름 너무너무 좋아. 바로 이 시즌에 이 세상에 그 어떤 재벌도 대통령도 가질 수 없는 큰 기쁨의 좋은 마음을 유지하고 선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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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 기회의 때인 거예요. 먼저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원통함과 한나와 같이 격동되고 죽고 싶은 마음들이 파쇄될지어다. 가리, 가루가 될지어다. 콩가루가 될지어다. 보릿가루가 될지어다. 밀가루가 될지어다. 그러면요, 마귀가 먹을 게 없어요.
원수의 결박이 풀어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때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와 같이 다시는 얼굴에 근심빛이 없었습니다. 골수까지 뼛속까지 성령의 기름 부으시는 능력이 꽉꽉 들어차게 되니까, 골수는 생명의 근원입니다. 꽉꽉 들어차게 되니까 어때요? 피부가 좋아져요. 이뻐져요. 그러니까 신랑이 아이고 당신 왜 이렇게 이뻐? 합방이 됩니다. 애가 쑥 나와요. 사무엘입니다. 또 쑥 나와요. 아들 셋, 딸 둘, 다섯 명에다가 조선의 국모, 이스라엘의 국모가 됩니다. 사무엘 선지자 엄마 하면 다 알아주잖아요. 자, 그러면 브닌나가 자기 우월감을 가졌는데 완전히 뒤집어지잖아요. 그러면서 또 한나가 하, 자기를 연단하고 고생시키고 고난 주셨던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그리고 놀라운 승리와 역전승을 경험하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 자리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특별히 특별히 여러분 잘 들었어요. 우리 자녀들은 반드시 이 자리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믿음 좋은 사람은 다 깨지고 눌리고 힘들고 막 어려워지는 것 정상입니다. 그런데 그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어른 세대들이 그래도 믿음이 좋잖아요. 그들을 위해 다, 저도 주야로 우리 아이들 믿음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도 이제는 갑절을 덧입어야 이길 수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지성소 예배자가 되고 얘들이 갈 때마다 하나님의 글로리, 영광의 왕이 같이 행차해야 영권, 인권, 물권이 풀어짐으로 이 땅에서도 잘 되고 저 영원한 새 땅에서도 잘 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한 갑절의 은혜가 올 한해 모든 성도들이 일어날지어다.